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도 건강하고 안전하게 잘 보냈나요? 지난주 말씀 어떤 말씀이었는지 기억나나요? 그래요. 지난주에 모르드개에 대해서, 에스더 왕비에 대해서 전도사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모르드개는 하나님을 믿고 하만에게 절하지도 또 무릎 꿇지도 않았어요. 하만은 그 모습을 보고 화가 났어요. 그래서 그 무서운 계획을 세운 거예요. 모르드개는 에스더 왕비에게 도움을 청했어요. 에스더 왕비는 유다 백성들과 삼 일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또 용기를 내어서 왕에게 나아갔어요. 왕에게 허락받지 못했을 때는 죽을 수도 있는데 말이에요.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왕에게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을 구할 수 있도록 에스더 왕비를 도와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어렵고 두려운 일 있을 때 용기를 내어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일까요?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은 학개 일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어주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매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아멘. 유다 사람들을 포로로 잡았던 바벨론이 페르시아에게 멸망하였어요. 페르시아의 첫 번째 왕 고레스 왕이 온 나라 사람들에게 선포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세우셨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세우시길 원하신다. 유다 백성들은 어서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을 세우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 너희와 함께 하시길 바란다. 하나님께서 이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온 나라에 선포하게 하셨어요. 와, 드디어 유다 땅으로 돌아갈 수 있어! 유다 사람들은 기뻐하며 예루살렘으로 성전을 짓기 위해 떠났어요. 하지만 예루살렘에는 먹을 것도 없었고 입을 옷도 부족하였어요. 그리고 살던 집도 무너져 있었어요. 게다가 유다 사람들을 괴롭히는 사람들까지 있었어요. 바로 사마리아 사람들이에요. 사람, 유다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성전이 짓는 일은 너무 힘들어. 우리가 살 집을 먼저 짓고 나중에 성전을 지어, 짓도록 해. 그래요, 그래요. 우리, 우리가 살 집을 먼저 지어요. 사람들은 성전을 짓는 대신 자기 집을 짓기가 바빴어요. 그렇게 자기 집을 짓는 동안 하나님의 성전은 초라해져만 갔어요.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학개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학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말하여라. 학개는 하나님의 말씀을 유다 사람들에게 전하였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걱정했어요. 우리는 아직도 너무 가난해요. 농사를 지어도 열매를 거둘 수가 없어요. 이렇게 가난한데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수가 있겠어요? 지금은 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학개를 통해 다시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베어 성전을 지으라. 너희가 아직도 가난한 이유는 하나님의 성전을 짓지 않고 너희 집을 짓는 데에만 신경 쓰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학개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 집을 짓는 것보다 하나님의 집, 성전을 먼저 지읍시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학개의 말을 듣고 유다 백성들은 용기가 났어요. 하나님의 집을, 성전을 지을 힘이 생겼어요. 그래요, 그래. 우리 힘을 모아 하나님의 집 성전을 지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거예요. 그렇게 성전을 짓기 시작한 지 오 년이 지났어요. 드디어 하나님의 집 성전이 완성되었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찬양해요. 유다 사람들은 성전을 짓고 크게 기뻐하였어요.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서 모두 함께 예배드렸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학개를 통해 어, 유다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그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울 수 있도록 말씀하셨고, 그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운 유다 백성들을 크게 기뻐하셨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도록 해요.
그렇게 할 친구는 복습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주세요. 첫 번째 문제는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유다 백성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 번, 더 이상 필요 없어서. 이 번, 유다 사람들이 어, 또 들어서 시끄러워. 어우, 빨리 가버려. 삼 번, 하나님께서 돌려보내라고 명령하셔서. 아는 친구는 기도손. 네, 맞아요. 그것은 바로 고레스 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돌려보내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문제 주세요. 자, 두 번째 문제는 하나님께서 돌아온 유다 사람들에게 하신 일은, 하라고 하신 일은 무엇일까요? 일 번, 자기 집을 지으라. 뚝딱 뚝딱. 이 번, 옆집을 고쳐주어라. 삼 번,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라. 아는 친구는 십자가. 그래요, 맞아요. 하나님의 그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우라고 말씀하셨어요. 세 번째 문제 주세요. 자기 집을 위해 수, 어, 지으며 수고했던 유다 사람들이 계속 어렵게 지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 번, 도둑이 와서 훔쳐가니까. 이 번, 하나님의 성전을 짓지 않고 있으니까. 삼 번, 원래부터 돈이 <laughs> 없어요. 돈이 없어요. 그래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지 않고 자기 집만 짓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친구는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 학개를 통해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말씀하셨어요. 학개와 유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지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 뜻대로가 아닌 먼저 말씀대로 살아가는 어린이들과 부모님들과 선생님들과 전도사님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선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때에 코로나를 물리치게 하시고 다시 모여서 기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일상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지금은 무슨 시간인가요? 그래요. 즐겁게 찬양하는 시간이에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Stand up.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찬양했나요? 지금은 엄마 선생님, 아빠 선생님과 함께하는 공과 시간이에요. 오늘은 또 어떤 재미있는 공과일까요? 자, 분홍색 교재를 받은 우리 친구들 먼저 할게요. 자, 필요 없는 어, 이 노란 부분을 뜯어주세요. 오늘은 성전 카드 만들기를 할 거예요. 오늘의 말씀이 이 성전 카드에 다 담겨 있어요. 자, 이거 자를 수 있는 부분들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뜯어주세요. 자, 뒤에 보면 선이 있어요. 음. 길고 짧고 길고 짧고 한 선은 뒤로 넘겨주세요. 이렇게 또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똑같은 점선들은 앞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으면 이렇게 접어져요. 마름모 모양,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그리고 풀칠이라고 적어져 있네요. 아, 다른 두 개의 카드도 어, 점선의 모양에 따라서 접어주세요. 바깥으로, 길고 짧은 건 바깥으로, 똑같은 점선은 안으로, 또 길고 짧은 건 바깥으로, 똑같은 점선은 안으로. 각자 자연스럽게 접어지면서 마름 모양, 마름모 모양으로 접어져요. 자, 이렇게 앞에 네모는 네모끼리 풀칠해줘요. 뽀뽀. 이번에는 세모가 나왔네요. 이 세모는 여기 있는 세모에 풀칠해줘요. 이 안쪽에 보면 동그라미가 있어요. 동그라미. 그러면 여기 있는 카드 안쪽에도 동그라미가 있어요. 그 동그라미가 동그라미와 만날 수 있도록 풀칠해줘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번에 조금 어렵기 때문에 엄마 선생님, 아빠 선생님의 도움을 받으세요. 안 된다고 떼쓰거나 울면 안 돼요. 자, 별표가 있어요. 이 별표는 이 별표, 별표와 뽀뽀해줘요. 짜자잔, 성전 카드가 완성되었습니다. 뭐라고 적어줬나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라고 적어줬고, 이걸 펼치면 주르르, 우와, 오늘의 말씀이 그림으로 나와 있어요. 자, 고레스 왕이 유다 백성들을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 주었어요. 그것은 바로 성전을 짓기 위해서였죠. 그러나 사람들은 힘들어서 자기 집을 먼저 짓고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학개, 믿음의 사람 학개를 통해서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유다 백성들은 용기를 내어서 성전을 지었어요. 몇 년 동안 지었죠? 오 년 동안. 와, 오랫동안 지었네요. 이렇게 드디어 성전을 완성하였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하고 성전 카드를 쫘라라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와, 우리 친구들 참 잘 만들었네요. 성공! 자, 또 어떤 활동지가 있나요?
뒤에 보면 번호대로 순서대로 점을 이어서 하나님의 집을 성전을 완성해 보세요. 와, 우리 친구들 숫자 셀 수 있어요? 일부터 오십까지 있네요. <laughs> 자, 일 번부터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쭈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해서 성전을 완성해 보세요. 자녀를 품에 안고 말해주세요. 사랑하는 왕자야, 학개를 통해 유다 사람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너에게도 말씀하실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로 자라렴. 그럼요. 하나님은 유다 사람들에게 말씀, 유다 사람들에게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에게도 언제나 말씀하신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대화하기를 원하세요. 자, 이렇게 오늘 활동지를 했으니 그린 성경책에 오늘의 학개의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학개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스티커를, 아, 여기 <laughs> 스티커를 붙이면 오늘의 공과 완성! 참 잘했어요. 박수! 자, 이제는 연두색 교재를 받은 친구들이에요. 자, 여기 노란색 부분들을 뜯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도 뜯을 수 있게, 어, 분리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모두 분리를 시켜주세요. 자, 오늘은 말씀 카드 지갑을 만들 거예요. 우리 친구들 바로, 어, 여기 똑같 이렇게 길고 짧고 길고 짧고는 어떻게 접죠? 그래요. 뒤로 접어요. 자, 여기도 길도, 길고 짧고 길고 짧고 하는 선이니까 뒤로 접어요. 이렇게 접었더니 말씀 카드 지갑하고 지갑 모양이 되었어요. 그 옆에를 잘, 어, 막아주기 위해서 이게 필요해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부채 접기, 부채 접어봤나요? 안으로 접고 바깥으로 접고 안으로 접고 바깥으로 접고 계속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자, 안으로 접기, 바깥으로 접기. 이 점선대로 따라서 안으로, 바깥으로, 안으로, 바깥으로. 이렇게 접었더니 이렇게 부채 모양이 되었어요. 이것을 그 지갑의 옆부분, 여기 풀칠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양쪽으로 풀칠 해주세요. 이렇게 하나 더 접어서 두 개를 붙이면 돼요. 자, 여기 붙이고 이렇게 덮어서 붙일 수, 자, 이렇게 양쪽을 붙였더니 이렇게 지갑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 어떤 말씀이 들어있나요? 와, 모두 세 가지 말씀이 들어있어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아멘. 지갑 속에 넣어볼까요? 이야, 이렇게 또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와, 이렇게 카드를 집어넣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이렇게 말씀 카드를 놓고 항상 기억하며 시시때때로 보며 우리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도록 해요. 와, 오늘 말씀지가 완성! 자, 그럼 또 어떤 활동지가 있나요? 자, 학개와 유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전을 지었어요. 자, 그림에서 숨은 그림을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와, 여기 바나나, 수박, 컵, 또 칼, 물병이 숨어있대요. 어디에 숨어있는 거지? 저도 사실 모르겠어요. <laughs> 우리 친구들은 아주 잘 찾죠? 똑똑하니까요. 자, 이렇게 재밌는 활동을 하면 완성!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그린 성경책에 그래서 성전을 짓게 말씀하신 하나님 이렇게 붙여주면 성공! 오늘의 공과를 완성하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더욱 건강하, 건강하고 안전하게 잘 보내시고 다음에 만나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많이 많이 기도하세요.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 보고 싶어요. 사랑해요. 안녕.